기미, 주근깨, 검버섯, 잡티를 하얗게 밝혀주는 뽀얀 가루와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까지 쏙 뽑아줘서 피부를 더 하얗게 만들어주는 더 하얀 섞어서 팩을 해주면 피부가 하얗게, 더 하얗게 된다고 하니까요. 꼭 해봐야 되겠죠? 안녕하세요. CF 모델과 뷰티 유튜버인 미소제인입니다. 지난번에도 소개드린 들깨가루 팩으로 저도 효과를 되게 많이 보고 효과 많이 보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들깨가루와 더 하얀 재료, 이건 바로 달걀 흰자예요. 달걀 흰자에는 미네랄, 비타민, 유기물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의 진정, 피부의 미백, 이 달걀 흰자 비누가 세계적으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도 있잖아요. 라이소자임이라는 성분이 피부에 항균, 항암, 독소를 없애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혹시 들깨에 들어가 있는 알레르기 느낌이나 좀 민감한 부분이 있다면 달걀 흰자와 함께 팩을 해주면 피부에 진정까지 도와주니까요. 그리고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를 이 달걀 흰자가 쫙 흡수해서 뽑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플러스. 들깨가루는 2스푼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좀 잔잔한 이렇게 뽀얗게 생긴 들깨가루 추천드렸는데요. 이거 PPL 광고 아니니까요. 더보기란에도 이거 구매하는 곳 제가 올려드릴게요. 달걀 흰자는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서 거품기로 이렇게 거품을 내도 되고요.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비닐봉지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확 문질러주면 이렇게 하얀 거품이 나는데요. 이거 되게 잘 안 된다 그러시더라고요. 순간적으로 이렇게 촥 하면 만들어져요. 이 거품이 풍성하게 안 나도 별로 상관없답니다. 효과는 다 비슷했답니다. 이렇게 잘 섞어져요. 네, 이렇게 색깔이 너무 예뻐요. 들깨가루의 이 고소한 향이 이 달걀 흰자의 비린내를 싹 삼켜서 오히려 고소한 냄새가 난답니다. 들깨가루의 미백 기능은 아시죠? 우리 화장품 미백 기능에 쓰고 있는 알부틴의 2배 이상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돼서 피부를 하얗게 만들어주는 세안을 한 얼굴 발라주면 되는데요. 마스크 시트를 사용하면 팩 후에 제거하기가 더 편하더라고요. 오늘도 이 마스크 시트를 저는 사용해 볼게요. 마스크 시트 없어도 돼요. 이렇게 마스크 시트를 얼굴에 쫙 올려주고요. 팩을 만든 걸 발라볼게요. 손으로 바르셔도 된답니다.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준 후에 15분에서 20분 후 다시 돌아올게요. 20분이 지나서 팩을 떼내 볼게요. 제가 세안을 하고 돌아올게요.
보이시죠? 들깨가루가 잘 맞으신다면 이 팩은 반드시 꼭 해보시길 바래요. 네, 들깨가루 팩을 우리가 2개월이나 3개월 이상 꾸준히 하면 효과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. 지겨울 수 있잖아요. 그때 중간에 달걀 흰자와 들깨가루를 섞어서 꼭 팩을 해보세요. 달걀의 흰자가 피부 피지를 조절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지만 피부의 모공을 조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를 더 하얗고 더 밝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답니다. 들깨가루의 미백 효과가 약간 의심스러우시면 정말 추천드리는 게요, 반쪽만 해보시고 3회 정도를 이 반쪽만 해보시면 미백 효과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실 수 있답니다. 베이킹소다 식초팩 같은 걸로 각질을 싹 제거한 다음에 달걀 흰자로 이렇게 들깨가루와 섞어서 팩을 해준다면 확실한 미백 효과, 여러분들 이 팩 하시면서 깐 달걀같이 매끈매끈하고 뽀얀 피부로 관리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고요. 가실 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른 영상도 연관해서 더 보실 수 있으시고 또 도움 받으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들 피부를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또 노력하고 또 진심을 담아서 여러분께 전달하니까요. 들깨가루 팩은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정도가 적당하고요. 그리고 시간은 15분에서 20분. 그럼 안녕.